안녕하세요. 케군입니다. 매력적이고 인기 많은 남자를 내 남자로 만들고 싶은데 경쟁이 만만치 않죠. 결국 선택은 그놈이 하는 건데 어떻게 해야 내 매력을 조금 더 어필할 수 있는지 그 이야기를 해 보도록 할게요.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인기남들은요, 보편적으로 외모나 스펙, 그 다음에 집안, 성품, 뭐 여러 가지 면에서 두루 장점을 갖추고 있죠. 본인들도요, 자신이 꽤 괜찮은 사람이고 인기가 많다는 걸 알고 있어요. 그래서 어떤 여자든 자기가 원하면 가질 수 있다는 착각과 가지지 못하게 되면 갖고야 말겠다는 욕구도 갖고 있고요. 자신에 대해서 비호감을 표출한 여성들을 그냥 두고 보지 못하는 성향이 있어요. 인기남들이 이런 심리를 가지고 있다는 걸 염두에 두고 이야기를 시작하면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요, 평균 점수를 높이려고 하지 마라. 이미 인기남을 노리고 있는 주변의 경쟁자들은요, 외모나 성격, 스펙, 나이, 뭐 이런 것까지 두루두루 좋은 점수를 받고 싶어 하는데요. 인기남에게 선택받는 과정을 시험 보는 과정이라고 했을 때, 내 평균 점수가 높아지는 걸로는 별로 승산이 없다는 거죠. 여러 가지 면에서 내가 부족한 게 많다면, 그들을 상대로 그 분야 분야마다 다 높은 점수로 그들을 뛰어넘기는 어렵다는 거예요. 차라리 특정 과목 하나를 100점 맞는 게 다른 과목 80점, 90점 맞는 것보다 낫지 않겠냐라는 전략이죠. 다른 여러 가지 면을 종합적으로 다 어필하기는 어려우니까 최소한 한 가지 면에서 눈에 띄어야 인기남의 머릿속에도 자리 잡을 수 있는 거거든요. 물론 여러 가지 면에서 나는 다 자신있다 하시는 분은 그대로 지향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는요, 상냥하게 대하지 마라입니다. 인기남들은요, 일반적으로 주변에서 나를 대하는 여자들의 태도가 되게 상냥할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것은 익숙해져 있을 거고, 그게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있는데, 유독 나만 그렇게 대하지 않으면 뭔가 의아함을 갖게 되거든요. 더군다나 인기남이 볼 때, 저 여자는 내가 사겨줄 레벨도 아닌데 라고 생각했는데, 그 여자가 나를 그렇게 대한다면 더더욱 의아하겠죠. 그러면 그때부터 자신을 상냥하게 대하지 않는 그 여자에 대해서 알아보게 돼요. 원래 표정이 저런 건지, 아니면 진짜 나한테만 저러는 건지. 세 번째는요 반했다는 느낌 말고 네가 싫다는 느낌을 줘라입니다내 주변에 있는 경쟁자들은요 인기남을 칭찬하는데 바쁠 거예요 그렇게 인기남을 높은 자리에 앉혀놓고 그를 시중하기를 마다하지 않죠 당연히 인기남이 볼 때는요 그 여자들이요 자기한테 반했다라는 걸막 표현하는 게 보일 거예요 그런데 그런 여자들이 많기 때문에 그렇게 행동한 여자들에 대해서 매력이 자꾸 떨어지게 되죠 모두가 자기에게 반했을 거라는 착각과 오만으로 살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거기에 자극을 주는 전략을 사용하는 거예요 나는 네가 생각하는 그 모든 여자에 해당되지 않아. 난 너한테 반한 게 아니라 난네가 싫거든. 이렇게 되면 인기남은요. 그 여자마저도 자기에게 반할 수밖에 없게 만들고 싶은 승부욕에 집착하게 돼요. 네 번째 전략은요. 주변 사람들에게 인기남에 대한 부정적인 소문을 퍼뜨리는 거예요. 내 주변에 있는 여자들은 인기남을 좋아하는 경쟁자들이다 보니까 내가 인기남에 대해서 조그마한 부정적인 이야기를 하게 되면 그 이야기를요. 인기남에게 충신인 것처럼 가서 고자질을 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퍼트린 소문은 즉각적으로 인기남 귀에 들어가게 돼요. 인기남에 대한 부정적인 소문을 퍼트리게 되면 일석삼조의 효과가 있는데요. 주변에 있는 경쟁자가 내 이야기를 듣고 인기남에게 이야기를 할 때, 인기남은요. 이 경쟁자를 뒷담화하는 여자로 평가하게 될 거고요. 그 이야기를 들은 인기남은요, 자신에 대해서 뭔가 오해하고 있는 그 여자에게 자신의 진짜 모습을 해명하고 싶어질 거예요. 그리고 외모만 바라보고 나를 좋아하고 있는 다른 경쟁자들과는 다르게 저 여자는 좀 특별한 것 같은데? 라는 인식을 갖게 만들죠. 그래서 나를 좀더 진중한 태도로 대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놓게 돼요. 인기남은요, 생각 없는 남자가 아니라 인성면에도 괜찮은 사람이기 때문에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되거든요. 다섯 번째는요, 여러 명이 모인 자리에서 인기 남을 은근 디스에라입니다. 잘생긴 사람들은 인성이 별로다. 바람둥이 끼가 있다. 이런 식으로 자신의 주장을 거침없이 내뱉는 여자를 보면서 약간의 찔림도 받고 호기심도 갖게 되거든요. 그러면서 자신에 대한 이야기 같아서 그 여자의 생각을 바꿔주고 싶은, 잘생기고 인기 있어도 사람이 징국일 수 있다. 이런 철학을 심어주고 싶어 해요. 이제부터가 정말 중요해요. 여섯 번째는요, 단 둘만의 시간을 가져라입니다. 여러 사람이 모인 곳에서 아무리 잘난 척을 하고 잘 보이려고 해도요, 가까워지는 데는 한계가 있어요. 이건 어떻게 보면 인간관계에서도 기본적인 원리인데요. 인기남은요, 기본적으로 자신이 꽤 괜찮은 남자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단 둘이 있을 때는 더더욱 그런 모습을 강조해서 자랑하고 싶어 해요. 평소에는 되게 인기남에게 뚝딱거렸던 이 여자가 갑자기 잘 웃어주고 의외로 되게 멋있네요. 이런 말 한마디 던져주면 인기남은 자기가 원했던 것을 성취하게 된것 같은 착각을 하면서 승자의 기쁨을 누리게 되고요. 그러면서 동시에 그 여자에 대한 호감이 상승하게 되죠. 마지막 일곱 번째는요, 결정타를 날려라. 둘만의 시간을 갖게 됐을 때, 다른 사람에겐 절대 말하지 말라고 하면서, 나만의 비밀을 인기남에게 툭 던져주는 거예요. 자신만이 부여받은 비밀을요, 전리품으로 생각하면서 되게 기뻐하고요. 그런 비밀을 자신만에게 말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여자를 진중한 사람으로 생각하게 되거든요. 그리고 이제, 둘만의 시간이 끝나고, 일상으로 돌아오게 되면, 처음에 내가 인기남에게 대했던 태도처럼, 무덤덤하게, 혹은 아주 약간의 미소만 살짝살짝 살짝 보여줄 정도, 그렇게 행동하시고요. 다른 여자들이 인기남 주변에 막 모여들 때 절대 모여들지 마세요. 저 멀리 떨어져서 인기남에게 관심 없는 듯 똑같이 행동하시면 돼요. 인기남들은 자기 주변에 늘 여자가 많은 걸 즐겨요. 그런데 저 멀리 한 마리 양이 있는 거죠. 여기 99마리의 양들보다 저 멀리 떨어져서 길고 있는 그양한 마리를 가져오는데 신경을 쓸 거예요. 많은 여자들 대면하고 있지만 신경은 나에게 쏠리고 있을 거라는 거죠. 물론 이런 방법들을 다 사용해서 인기남이 내 남자가 되는 건 아니에요. 어떤 분들은, 아니, 인기남은 그냥 예쁜 여자 만나는 거 아닌가요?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맞습니다. 가장 예쁜 여자한테 마음이 먼저 가죠. 그러나 인기남이기 때문에 외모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면을 두루두루 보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말씀드린 방법은 외모는 더 이상 어쩔 수 없다고 가정했을 때 효과를 극대화시키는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찌됐든 결정은 인기남 스스로가 하는 거니까요. 인기남들은요, 대체로 호기심이 많고 주변에 있는 여자들은 언제든지 자기가 원하면 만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주변 여자들의 평범한 매력 말고 특별하고 신기한 매력이 인기남을 더 끌어당긴다는 걸잘 이해하셔서 활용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